기억학교TV 보이는 라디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잘 지내셨나요? 저는 기억학교TV 보이는 라디오 진행을 맡은 덕수기억학교 사회복지사 강원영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기억학교 어르신들의 사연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사연은 박재분 어르신의 사연입니다. 제목, 나의 인생. 나는 일본에서 태어나 자랐습니다. 국민학교 5학년 때 해방되어서 한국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오니 내 나라에 왔다는 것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처음에 한국말도 모르는데 한글을 배우려고 하니 고생이 무척 많았습니다. 선생님께서 한글을 배우기 힘들어하는 나에게 옛 시조를 외우라고 하셔서 매일같이 시조를 외우면서 한국말과 한글을 익히도록 해주셨습니다. 한글을 익히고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게 되니 매우 즐거웠습니다. 무엇보다 한국 학교에 다닐 수 있어서 더욱 좋았습니다. 그 시절 외웠던 옛 시조들을 지금도 잊지 않고 가끔 읊어봅니다. 옛 시조를 외우게 해주신 선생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때 이후 학교를 다니지 못하였는데 지금 내 나이 86세가 되어 기억학교라는 곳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공부도 좋지만 나들이를 송해공원으로 다녀오고 월광 수변공원에도 갔습니다. 여기저기 자주 차를 타고 구경을 다니고 가까운 지역에 산책도 하면서 기억학교 친구들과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며 지내는 하루하루가 즐겁기만 합니다. 앞으로 건강하게 친구들과 오래 기억학교에 다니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기억학교 같이 다니자. 박재분 어르신의 사연을 들어보았습니다. 어르신께서는 일제강점기 일본에서 태어나 국민학교 5학년에 해방되어 한국에 오셔서 6.25 전쟁을 겪으셨고 먹고 살기도 힘든 시절 온갖 고생을 하셨지만 자녀분들을 잘 성장시키셨다고 합니다. 박재분 어르신께서 86세에 기억학교를 다니시면서 즐겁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신다고 하니 어르신과 함께하는 저희들도 많이 행복해집니다.
기억학교 다니시는 연령대 어르신들께서는 어려운 시절을 겪으시고 고생을 많이 하신 분들이십니다. 어르신들께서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 주셔서 오늘날 저희가 편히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좋은 기억, 행복한 시간들만 어르신들께 가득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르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두 번째 사연은 이현순 어르신의 사연입니다. 외국에 살고 있는 두 아들을 생각하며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제목, 사랑하는 두 아들에게. 큰아들, 작은아들, 먼 타국 나라에 가서 고생 많이 한다. 원수 같은 코로나 때문에 추석 명절이 다가와도 고국에 오지도 못하고 어미는 마음이 많이 속상하고 서운하다. 그래도 너의 큰 누나, 작은 누나가 가까이 있으니까 어미는 의지가 되고 마음이 든든하다. 80이 넘어 기억학교라는 곳을 가니 너무 즐겁구나. 할머니들하고 정다운 담소도 나누고 슬픈 일, 즐거운 일 이야기 나누며 웃음꽃이 한창이야. 선생님들이 학교 생활하는데 잘 도와주시고 점심도 맛있게 잘 만들어 주신다. 송해공원도 가고 화원유원지도 데리고 가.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 나는 건강하게 목숨이 다할 때까지 친구들과 오래 기억학교에 다니고 싶다. 그림에 색칠하기, 이야기 나누기, 운동하기 모두 모두 즐겁고 재미있다. 남선생님이나 여선생님 모두 모두 할머니들한테 친절하고 다정다감하게 대하여 준다.
우리 노인들은 늙어서 복받은 삶을 살고 있다. 너의 큰 누나, 작은 누나들도 잘 지내니 염려하지 말아라. 우리 가족 올 추석 명절은 쓸쓸히 보내겠구나. 우리 아들 둘도 항상 건강하게 잘 지내길 두 손 모아 기도하마. 만날 날 그때까지 잘 있어라. 안녕. 어떤 작가님께 많은 분들이 글을 쓸 때 어디서 소재를 얻는지 물어보신다고 합니다. 작가님께서는 진짜 다 사소한 거예요. 사소할수록 공감 가거든요. 대수롭지 않은 평범한 내 이야기도 얼마든지 좋은 글이 될 수 있어요. 라고 대답하셨답니다. 글이라는 건 내 사소한 이야기를 잘 꺼내놓기 위한 수단이 아닐까요? 이현순 어르신께서는 코로나19 확산 시기에 외국에 살고 있는 아들들을 생각하며 사연을 쓰셨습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로 힘든 시기, 명절이 다가오지만 연로하신 어머니가 계시는 고국에 올 수 없는 두 아들의 마음을 미리 헤아리고 다독여 주시는 내용이었는데요. 따뜻한 어머니의 마음이 그대로 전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가련다 떠나련다 어린 아들 손을 잡고 감자 심고 수수 심는 두메산골 내 고향에 못 살아도 나는 좋아, 외로워도 나는 좋아. 눈물 어린 보따리에 황혼빛이 젖어드네.
다음은 정옥순 어르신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제목, 언니가 생겼어요. 저는 7남매의 둘째로 위에 오빠와 여동생, 남동생들과 살았습니다. 그래서 언니라는 존재가 필요했고 있었으면 좋겠다고 많이 생각하였습니다. 기억학교를 다니기 전에는 참외, 토마토, 미나리 등 밭일을 했었습니다. 청과에 납품도 다니며 밭일로 허리와 다리가 아프고 수술을 해야 할 정도로 고생을 했습니다.
결국 2년 전에는 동산병원에서 다리 수술도 받았습니다. 기억학교를 다니게 된 것은 딸이 알려줘서입니다. 25살에 결혼하여 고생을 많이 했었는데 딸이 이제는 편하게 쉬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라고 기억학교에 보내주었습니다. 기억학교를 다니면서 좋았던 것들을 꼽자면 많은 언니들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일만 하고 살 때는 친구가 없었는데 기억학교를 다니다 보니 친구들도 생기고 언니들도 생겨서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기억학교 프로그램 중 인지활동 시간에 그림 그리는 것을 가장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제 딸이 학교에서 미술선생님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옥순 어르신의 사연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저는 어릴 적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형제들이 함께 모여 살았던 기억이 났습니다. 저희 집 형제는 사남매였는데 제가 막내였습니다. 옆집 친구는 동생이 있어 그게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었는데요. 가끔 어머니에게 동생을 낳아달라고 졸랐던 기억이 납니다. 정옥순 어르신께서는 오빠와 여동생, 남동생들과 함께 자라면서 언니가 있었으면 하였다는데요. 언니라는 존재는 동생을 아껴주고 보살펴주고 친구와 다투어도 잘잘못 따지지 않고 무조건 내 편 들어주는 든든한 지원자이잖아요. 가정과 자식을 위해 열심히 살아오신 어르신을 위해 따님이 기억학교에 다니게 해주셨고 친구들과 언니들을 기억학교에서 많이 만나 매우 행복하다고 하셔서 저희들도 매우 좋습니다. 정옥순 어르신, 친구, 언니들과 좋은 시간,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드시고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마지막 사연입니다. 예남여 어르신께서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제목, 나의 기억학교. 기억학교는 친구 사귀는 것도 좋고 선생님도 좋고 기억학교 시설이나 환경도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미술활동 시간에 바람개비를 만들었는데 너무 즐겁고 신이 났습니다. 마치 학창시절로 돌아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어릴 때 종이로 바람개비를 만들어 한 손으로 잡고 집 앞 골목길을 달리면 바람개비가 윙윙 돌아가던 그 시절 그 추억이 생각이 납니다. 기억학교 다니기 전에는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하루가 너무 길고 따분했습니다. 기억학교 다니는 지금은 집에 가면 잠도 잘 오고 하루하루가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아이가 무서운 꿈을 꾸다가 깰 때면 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얘야, 돌아 눕거라. 그래야 다시는 나쁜 꿈을 꾸지 않는단다. 하고 말이죠. 어쩌면 아이에게 진짜 위로가 됐던 건 바뀐 잠자리가 아니라 멀지 않은 곳에서 누군가가 나와 함께 하고 있다는 사실, 그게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을 다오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잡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갔느냐.
어르신들의 오늘은 어떠신가요? 오늘 저희가 어르신 여러분들과 함께 하며 드린 사랑과 웃음이 어르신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르신들께서 보내주신 사랑, 격려 덕분에 저희들도 많이 행복합니다. 행복은 멀리서 오는 게 아니니까요. 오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사연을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기억학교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에게 사연을 전해주시면 저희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연을 듣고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